어려서부터 상처가 많아. 태어날 때 여기 어머니 이씨 아버지 오시면은 내가 그렇게 없는 집에서 힘들게 자라지는 않았어. 근데 이게 다 날리는 재산. 그러면서 어렸을 때 굉장히 큰 어떤 어, 상처를 입었어, 본인은. 그 기억에서 벗어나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강해져야 돼. 인생 살면서 그 괴로운 모든 일들을 잊으려고 더 매달린 거야. 강해지려고. 지금 본인은 뭐 트랜스젠더다 뭐다 이러는데 본인은 딱 봐서 트랜스젠더는 아니야. 왜냐면 가장 남자다운 나를 또 사랑해. 무당도 다중인격이라고도 하고 해리성이라고도 하고 막 이러는데 여기는 약간 불안감, 초조감에서 또 어떤 다른 인격이 형성되고 약간 좀 그런 부분이지, 성적으로 남자가 좋아서 나는 여자보다 남자가 좋아서 막 이래갖고 트랜스젠더는 안 보여 나는.
네. 저는 이제 인격이 저는 해리장애가 있어요.
나는 이게 마음의 병에서 시작되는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. 이 죽고 싶다는 생각도 분명히 많이 했던 사람이야, 이 사람.
네, 그렇죠. 저는 이게 해리장애가 생긴 결정적인 원인이 어렸을 때 성폭행을 당하면은 이게 주된 원인이라고 해요.
이 안에 상처 입은 또 아이는 여자의 모습으로 계속 이 모습을 또 보이는 거지. 반복하는 거지 이게 지금.